안녕하세요. 머니머니해도 건강의 박 교수입니다. 전번 영상에서는 경구 포도당 부하 검사를 했습니다. 그 결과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렸는데 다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50g의 포도당 캔디를 먹고 혈당을 측정해 보니까 처음엔 109로 시작해서 141, 162, 199, 217, 235, 244, 251, 282까지 혈당이 오르더니 277, 239, 177, 103까지 소화 흡수가 끝난 상태까지 갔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스마트폰에서 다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109로부터 시작해서 계속해서 진행된 상황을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어제 하루 동안 일어난 현상에 대해서 제 몸에 어떤 혈당의 변화가 생겼는지를 볼 수 있는 그래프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데요. 보시면 여기 그래프에 처음에 보시면 이제 혈당이 엄청나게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혈당 스파이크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제가 경구 포도당 부하 검사를 했을 때 280이 넘어가는, 그리고 2시간 후에 정확하게 재봤더니 200 정도가 됐습니다. 원래 스탠다드한 포도당 부하 검사에서는 75g의 포도당을 섭취하고 2시간 이후에 혈당을 측정을 해서 199 이상은 당뇨 상태로 판정하는 것이 이제 스탠다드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75g이 아니라 50g만 먹었는데 2시간 후에 그 혈당이 200에 도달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빠르게 올라갔다가 빠르게 내려가기 때문에 그 시간차에 따라서 굉장히 미묘하게 변화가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측정할 때 굉장히 정확하게 시간을 측정해야 되는 부분과 또한 정량을 측정해야 되기 때문에 75g을 먹어야 되는데 아신 바와 같이 이렇게 75g까지 당뇨인이 드시면 매우 높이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당뇨인의 경우에는 한 50g 정도가 저 같은 경우는 그게 적당하고 생각해서 한 거고요. 이건 스탠다드 검사와 약간 다르긴 하지만 무엇을 알고 싶었냐면은 제가 흡수할 수 있는, 제가 견딜 수 있는 포도당의 섭취량이 얼마인지, 그죠? 저희가 매일매일 식사를 하면서 탄수화물을 섭취하게 되는데 그 탄수화물이 포도당으로 빠르게 변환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제가 소화 흡수할 수 있는 포도당의 양이 얼마인지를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50g을 먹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30g을 먹으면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을 좀 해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자기한테 딱 맞는 포도당의 양, 그게 결국 탄수화물의 양하고 이렇게 변환이 되겠죠. 같은 식으로 이제 변환이 될 건데, 이렇게 변환이 됐을 때 내가 매일매일 먹는 음식에 들어있는 탄수화물 양이 과연 어디까지가 내가 견딜 수 있는 건지, 소화 흡수에서 혈당의 변화가 크게 없는 건지, 정상인 경우는 식후 혈당이 140이어야 되는데 200을 넘어가게 되면 안 좋은 현상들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이런 이제 테스트를 저희가 해봤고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전번과 같이 이렇게 포도당 캔디를 준비해서 마찬가지로 물에 녹여서 200ml의 물에 녹여서 먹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걸 먹는 거로 끝나는 게 아니라 운동이 이제 이런 혈당에 미치는, 그죠, 우리 당뇨에 미치는 영향을 재기 위해서 제가 운동을 좀 해보겠습니다. 이거 하는데 좀 시간이 걸리니까 잠깐만 좀 기다려 볼게요.
잘 녹을 때까지 조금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이제 웬간히 다 녹았기 때문에 마시겠습니다. 달군요. 이게 제 아침입니다. 확실하게 다 먹었습니다. 자, 이제 헬스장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제 팔굽혀펴기 20분. 플랭크 5분간 하겠습니다. 스쿼트 120에 70. 자, 이제 러닝머신을 20분 동안 타겠습니다.